이천이십오 년 KOGAS 하반기 일반직 채용 공고. 모집 단위 및 인원, 일반직 신입, 일반직 지역 전문 삼 층, 사회형평 보훈, 보존인재, 이전지역인재채용목표제, 입사지원서 접수, 입사지원서 양식, 채용조건, 채용수준, 근무지, 지원자격, 공통, 결격사유, 모집 분야별 지원자격, 일반직 신입 육 급, 일반직 지역전문 삼 층 육 급, 사회형평 보훈 육 급, 일반직 지역전문 삼 층 칠 급, 보존인재 칠 급, 전형 단계별 일정, 필기전형 완학 기준, 필기전형 출제 범위, 면접전형 완학 기준, 블라인드 채용 안내. 자세한 내용은 NAVER BLOG에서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